세상이 변해도 너무 많이 변했죠. 우선 우리가 마을이라는 두레라는 정신, 마당, 품앗이 정신, 함께 더불어서 함께 세상을 가장 사람답게 자연과 더불어 조화롭게 사는 이것이 이 현대사회의 이 디지털 시대의 큰 변화 중에 변화가 왔습니다. 물론 인간을 위해서 굉장히 물질적으로 풍요로움을 주는 것은 사실인데 가장 중요한 게 가장 자연과 함께 인간답게 산다는, 더불어서 함께 사는, 디지털에 반대되는 아날로그적인 그런 따뜻한 것이 잊혀지고 있다는 거죠. 생활 속에서. 결국 혼자 다 살잖아요. 기계처럼. 그래서 우리 세대에는 없었던 그러한 일들이 너무 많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인터넷과 정말 아날로그적인 자연의 어떠한 에너지와 어떻게 우리는 더불어서 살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우리 청소년들의 앞으로의 관건이라고 봅니다. 결국은 정말 사람다운, 실제로는 동물적인 걸 느끼야죠. 구석기 시대의 인간들은 어떻게 살았을까? 그러한 현장의 분위기, 살아있는 신명의 그런 생활이 결국은 필요하지 않은가. 그것이 결국은 문화예술에 가지고 있고, 문화예술 속에서도 제가 하고 있는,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이라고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전 지구촌의 사람들이 저는 똑같다고 봅니다. 자기들만이 가지고 있었던 하늘과 땅과 사람이 조화롭게 함께 살아가는 조화스러운 정신. 이게 이제는 디지털과 아날로그가 함께 어우러지는, 그래서 인간의 그 아름다운 본성, 인간미를 되살리는 그런 생활을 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지구촌 글로벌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과연 그런 것들을 배우려면 아주 간단한 겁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지금 뭐 힙합이니 케이팝이니 뭐 전 세계적인 거 다 즐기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거는 접할 기회가 너무 어렵다고 할까요? 기회가 적은 거죠. 그렇지만 우리 피 속의 문화적 유전자는 틀림없이 대한민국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좋은 기질의, 문화적 기질의 유전자가 분명히 있다는 거죠. 접할 기회가 없어서 뭔가 부끄럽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음악이 나오면 율동이 자연스럽게 나오고, 그리고 우리만의 추임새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좋으면 예 하고 이렇게 하듯이 우리 거에 얼씨구 좋다. 우리만이 가지고 있는 어법입니다. 그 자체에 우리의 신명이 있고 억양이 있고요. 이런 것을 직접 부끄러움 없이 사실은 경험, 체험을 어디서 하던 사실은 함께 참여해야 돼요. 그러면 이게 그냥 뭐 우리 거니까 억지로 이게 아니고 좋으면 좋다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런 걸 yes 비명같이 질리지 말고 잘한다 이런 억양들. 그리고 우리가 덩실덩실대는 우리가 뭐 우리의 아주 뭐 곡선의 아름다운 미학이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라고 하더라고요. 서양 문화가 이제 아시아 문화를 배우고 있는데 우리 춤이 덩실덩실대는 이런 느낌에 둥그렇게 감아 싸는 강해져요. 그 강해진다는 거는 또 다른 에너지를 갖게 되는 거거든요. 좋은 삼바 축구의 맛을 안다면 우리의 덩덕쿵 축구도 함께 안다면 경쟁에서 이기죠. 창의력에서도 이깁니다. 집중력이 개발된다는 거죠. 남이 갖고 있지 못한 에너지가. 그런 의미에서는 부끄러움을 타지 말고 무엇이든 이제부터는 관찰하고 참여하고 행위하는 행동으로 우리 청소년들이, 저는 그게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봅니다. 저희들이 하고 있는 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한쪽은 창의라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주입식에 옛날 뭐 국거리 덩덕쿵 가르친다고 창의력이 개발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는 어떤 상황을 설정해주고, 자, 언젠가 우리가 보리타작을 하고 뭐를 신고 살던 농번 국민이었고 농번 국가였는데 이제는 디지털 강국의 IT 강국의 국가가 됐어요. 그렇다고 해서 옛날 한 옛날부터 있던 우리들의 좋은 그 에너지 신명을 잊을 수는 없죠. 그렇다면 주제를 주는 겁니다. 잊었던 우리의 문화와 우리의 영혼의 기운을 찾아서 그거를 꽹과리 징장고북을 가지고 10분짜리로 만들어진 상황을 설정해주고 학생들끼리 논의하는 거예요. 학생들끼리요. 학생들 속에서 있었던 일 자체로. 그래서 작품을 만들게 하는 그런 교육 방법에 참여. 또 하나는 인성입니다. 지금 말씀하시고 계신. 사람이 어떻게 더불어서 함께 즐겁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가? 이거는 큰 지구라는 우주 속의 울타리 속에 작은 대한민국인 것 같지만 아니에요. 이제 5대양 6대주가 우리의 시장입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같이 가서, 함께 가서, 혹은 혼자 가서 거기서 직업을 갖고 당당하게 어떠한 것을 가지고 지구촌의 큰 엘리트 지도자가 될 수 있는 시대잖아요. 그렇다면 자기의 존재의 가치도 모르는데 어떻게 남과 차별화된 것을 얘기를 할 수 있느냐는 거죠. 너와 나의 차이는 뭐냐는 것부터 실제로 깨달음이 있어야 되고, 자기의 존재의 가치를 안다는 것은 우리의 역사, 우리의 아름다운 동독궁장단의 신명, 작은 민요 하나라도 적극성이에요. 이제는 그런 시대입니다. 뭐 우리가 외국에 나가서 차이코프스키부터 뭐 세계 최고의 뭐 그러한 젊은 청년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게 영원할 수 있으냐 하는 거죠. 영원히 세계인과 함께 어깨동무하고 살려면 내가 누구냐 하는 존재의 가치를 알았을 때 상대와 차별이 되고 그 속에서 공통분모를 만들어서 상생적인 인류를 위한 뭔 것을 창조할 수 있지 않느냐 하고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 그거에 가능하다면 가장 강한 우리들의 색깔이죠. 그거는 에너지 덩어리예요. 영어권 문화가 갖고 있고 라틴의 에스파뇰 문화가 있고 세계는 다 다른 자연과 문화가 다른데 우선 우리 거부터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몸으로 자기 거 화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잠재돼 있거든요. 그거 찾는 거는 한 명 한 명 청소년들이 자기 존재, 자기의 유전자에 대한 생각을 실제적으로 한다면은 선생님이 가르친다고 못하는 거 학생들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 결국은 창의적인 그 속에 우리 것이 있고 그걸 뿌리고 근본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사람답게 세상 사람들 모두와 함께 사는 인성적인 거. 그거는 당연히 전통문화예술에서 한 작품 배워서 하는 겁니다. 뭐 가까운, 저도 어제 그저께 이제 샹하이에 갔다 왔어요. 물론 뭐 저는 뭐 그동안에 1년에 뭐 반 정도는 연주, 저는 연주자잖아요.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 거를 사랑하는 사람도 생기고 교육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동안에 바로 그 창의 인성적인 교육의 내용의 학교 교육을 저기 세종시에 있는 부강중학교 한 번도 장고를 쳐본 적이 없는 1, 2, 3학년 아이들을 17명을 뽑아서 가르쳤어요. 학생들 눈높이입니다. 그 두 가지의 주제로. 그 두 가지의 주제로 만든 거를 우리는 샹하이에 있는 100년이 넘은 한국 학교예요.
일제 때 우리가 그때 독립 상해 임시정부에서 만들어진 그 당시에 인성이더라고요. 어진인자의 일월성자 학교 이름이 그게 이제 현재 한국학교인데 한국학교 학생들에게도 똑같은 우리가 교육시킨 것을 현지 학생들에게 보여주고 이야기하고 결국 이게 우리 문화예술 교육의 첫 번째 수출일 겁니다. 우리가 가서 한 게 아니에요. 저는 이제 그 연구원, 책임 연구원으로서 가서 이제 강의를 진행해 줬죠. 이거는 이런 거다. 이래서 이랬다. 현지 학생들이 우리 꽹과리 징정한국을 본 적이 없어요. SAS라고 샹하이 아메리칸 스쿨이 있는데 학교가 3개 있더라고요. 총장, 부총장 제도고 교장이 3명, 한 학기 3개니까. 50개국의 아이들이 와서 봤어요. 한 달 전에 인터넷에 띄웠는데 그 극장이 그게 이제 또 우리하고 차이더라고요. 샹하이에 있는 아메리칸 스쿨인데 performing center가 있어요. 기가 막힌 극장이 있어요. 이미 문화예술 교육이 정착돼 있다는 거죠. 그런데 거기 가서 그 50개국 아이들에게 우리의 것으로 교육하고 보여주고 설명하는 속에서 아이들이 감동을 받는 거예요.
아이들이 참 그 일생 잊을 수 없는 경험을 했겠네요, 선생님. 그죠?
절대적이죠. 우리 아이들이 현장에서 자기가 공부한 것을 현지 아이들과 전 세계 아이들과 교류하고 이야기하고 자기의 긍지도 느끼고. 저는 5살 때, 만으로 5살 되던 해에 영광스럽게 저희 아버님의 대물림으로 남사당이라는 전문 유랑예인 집단에 공부하러 간 게 아니고 5살짜리만 할 수 있는 역할이 있기 때문에 프로로 데뷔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우리 선배들이 쓰셨던 뭐 장길산이니 객준이 이런 데서 나오잖아요. 남사당 패 얘기. 근자에 보면은 왕의 남자 영화의 그게 우리 남사당 패의 얘기입니다. 어찌됐든 우리나라에는 몇천 년 전부터 전문 예인, 프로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즘 애들 그걸 이상하게 비하해서 생각하는데 광대가 있었던 거예요. 이분들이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과거 역사를 본다면 우리가 사는 지금보다. 어찌됐든 일제 한국전쟁을 거치면서 대한민국이 문화적으로 경제적으로 아주 최고로 핍박하고 어려울 때가 있었죠.
저는 그 시절에 데뷔를 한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 사회가 어려웠을 때마다 함께하고 공동체의 정신에, 그건 뭐 옛부터 있었던 거라 당연히. 최고의 예인들에 의해서 그 한과 신명을 나게 해줬던 게 그런 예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고, 저는 그래서 영광스럽고 감사하다는 말을 드립니다. 제가 서양 문화를 했다든지 잘 나가는 뭐 하기만 하면 대박 나는 그걸로 했다면은 현재 저희 존재는 없죠. 그렇지만 우리 세대가 산업사회와 바로 이 디지털 시대, 지구촌 글로벌 시대에 사는 세대예요. 한국전쟁 이후에 전쟁 중에 저는 태어난 세대입니다. 사실 휴전이 되기 전에 태어났으니까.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나 그렇지만 욕심내지 않고 자기 이름 석자를 어머니 뱃속에서 나와서 무엇이든 인류를 위하고 우리의 모든 지구촌의 어떠한 문화의 흔적이라도 남기고 갈 수 있다면, 이게 우리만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과정에서 저는 알았고요. 그래서 결국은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육 공연을 함께 해왔습니다. 옛날 어르신들한테 배운 대로예요. 그냥 공연만 하고 다닌 게 아니에요. 5대양 6대주를. 그래서 저는 교육만이 인류의 화합, 교육을 통해서 세계 평화, 남북 평화도 마찬가지. 모든 사람들이 인류, 인종, 어떠한 명칭이나 관계, 결국 교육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거. 그게 어느 분야가 됐던, 저는 가장 대한민국 민족적인 에너지 덩어리, 우리 맛, 우리 멋을 가지고 하니까 얼마나 행복해요. 어느 나라를 가든 저는 자신 있게 하는 거예요. 왜? 그 누구도 안 갖고 있는 걸 하니까. 그거는 뭐 사랑 덩어리, 건강 덩어리를 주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꼭 대한민국만이 아니고 어디를 가던 꼭 학생들을 위한 워크샵, 스쿨 콘서트, 어느 나라든 가든 합니다. 몸은 피곤해도 하고 나면 그거만큼 정말 행복한 게 없거든요.